안녕하세요, 개꽁맘입니다. 오늘 주제는 화채 먹방인데요. 이게 어린이날 특집으로 해가지고 화채 먹방을 올리려고 합니다. 애들이 블루베리하고 수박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블루베리하고 수박 화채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꽁이. 아, 그리고 꽁이가 되게 이뻐졌어요. 에이, 이뻐! <laughs> 먼저 블루베리를 안 씻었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먼저 씻어올게요. 꾹꾹. 자, 이렇게 블루베리를 다 씻어왔습니다. 먹어볼래? 꽁이도. 아이, 맛있어. 이렇게 정말 좋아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얘들아, 아니, 그러면 안 돼. <laughs> 알았지? 알겠지? 자, 이제 좀 뜯을게요. 나와! 닦고 오겠습니다. 아까 수박이 꽁이께 더 많이 들어갔어. 이번엔 기봉이를 더 많이 줄게요. 이번엔 기봉이한테 좀 많이 줬다. 자, 이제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강아지에 향한 마음도 대단했어요. 맛있겠다. 뿅. <laughs> 이제 삼계탕을 먹어볼게요. 이거는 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고기죠? 제가 보기에는 화채 안 먹고 이것만 먹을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좋겠네요. 여기서 수저 좀 갖다 주시겠습니까? 일단은 이걸 넣어줄게요. 고기, 고기, 닭고기, 많은 거 이쪽도. 습니다. 많이 보셨죠? 이거는 오리탕입니다. 빠밤! 안 나오니까 숟가락으로. 애기야? 애기 아니야, 애기야, 애기 아니야, 애기 아니야. 괜찮을 거예요. 네, 괜찮습니다. 보니까 많이 보셨네, 저는.
이게 오리탕인지 전복탕인지 참. 네.